자, 오늘도 고사양 피씨 조립이 들어왔습니다. 어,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엑스고요. 그리고 크라켄 엑스 육십삼입니다. 이 열짜리고요. 그리고 메인보드는 크로스헤어 다크 히어로죠. 엑스 오칠공입니다. 그리고 삼공팔공 알티엑스 그래픽카드고요. 그리고 시소닉 천 와트입니다. 천 와트. 그리고 이제 메모리 팔 기가 두 개로 해가지고 십육 기가. 그리고 여기에 엠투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조립을 들어가겠습니다. 자,